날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 일 화요일, 시간 오전 열 시 이십칠 분. FIRE까지 남은 금액 일억 사천칠백십칠만 팔천구백팔십팔 원. D-Day 오백십구. 현재 ICE 요원들이 미국 내 불법 체류자들을 추방하기 위한 작전을 벌이고 있다. 최근에는 미 서부 지역인 로스앤젤레스와 오렌지 카운티에서도 단속이 이루어졌으며 일부 지역에서는 이에 반발한 폭동이 발생하고 있다. 내가 거주 중인 지역에서 십오 분 거리에 있는 곳에서도 불법 체류자가 체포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일부 시위자들은 ICE 요원들과 군인을 향해 돌을 던지고 차량에 불을 지르며 무고한 상점들을 약탈하고 있다. 또한 멕시코 등 타국의 국기를 흔들며 미국 내에서 폭력적 시위를 이어가고 있다. 트럼프 행정부는 과거부터 불법 체류자는 폭력적이며 국가 안보에 위협이 된다는 입장을 밝혀왔다. 반면 반대 진영은 대다수 불법 체류자들은 성실하게 살아가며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친다고 주장해왔다. 그렇다면 누가 옳은 걸까? 현재와 같은 상황, 불을 지르고 돌을 던지며 미국 내에서 타국의 국기를 흔드는 폭동은 결과적으로 트럼프 정권의 주장을 스스로 입증해주는 꼴이 되고 말았다. 불법 체류자 추방에 반대하고자 했다면 비폭력적인 시위와 평화적인 접근 방식을 통해 동정 여론을 이끌어내는 것이 가장 현명한 전략이었을 것이다. 그러나 일부 시위자들은 폭력적인 선택을 했고 그로 인해 오히려 자신들의 입장을 스스로 불리하게 만들었다. 이제 감정을 떠나 법적인 관점에서 이 사안을 바라보자. 불법 체류자를 추방하는 것이 왜 문제가 되는가? 현재 미국은 정상적인 절차를 거쳐 세금을 내고 영주권 혹은 시민권을 취득한 이민자를 추방하는 것이 아니다. 비합법적으로 체류하며 세금 없이 현금 수입만을 얻고 있는 이들에 대한 합법적인 조치를 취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한 조치가 왜 비난받아야 하는지 나는 쉽게 이해되지 않는다. 한국에도 많은 수의 불법 체류자가 존재하는 것으로 알고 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사십일만 명 이상에 달한다. 이제는 대한민국도 국가의 시스템 안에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진지하게 고민해야 할 시점이라고 생각한다.